가을이 깊어가는 이 시점, 우리의 마음을 더욱 풍성하게 할 최인수 작가의 개인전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최인수 개인전 상생 2025 시간과 존재, 자연과 인간, 그리고 기억이 함께 흐르는 존재의 시간. 작가는 시간과 존재가 끊임없이 변화하며 서로를 비추는 상생의 과정을 동양적 사유와 일상 속 섬세한 관찰, 그리고 개인적인 기억을 바탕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아트플렉스와 나눈 깊이 있는 대화를 통해 그 이야기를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작가에게 상생 2025 시간과 존재라는 전시 제목은 어떤 의미와 상징을 담고 있을까요? 작가는 오랫동안 천착해온 동양적 생성의 흐름을 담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밤과 낮, 계절의 변화, 생명의 탄생과 소멸이 자연 속에서 하나의 순환을 이루듯 인간 역시 그 안에서 함께 흐른다고 생각해왔다고 말합니다. 특히 올해는 모든 생명체가 같이 간다는 의미의 상생을 전면에 내세웠다고 해요. 자연의 변화를 보며 우리 자신도 변하고 자연의 사멸이 두려움이 아닌 새로운 전환이라는 자연스러운 감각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생의 사유는 작가에게 존재에 대한 불안감을 떨쳐버리게 하는 큰 위안이 되었다고 합니다. 작가가 바라보는 시간과 존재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그 해답은 작가의 일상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울산대공원 앞 자택에서 창문을 열 때마다 빛과 바람, 나무의 색이 단 하루도 같지 않음을 느끼며 이는 우리의 하루 역시 결코 같은 날이 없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자연과 함께 시간의 흐름 속에서 인간도 끊임없이 존재를 새롭게 써나가고 있다고 작가는 말합니다. 일상에서 느끼는 자연은 작가에게 어떻게 감각되고 기록될까요? 작가는 산책을 자주 하지는 않지만 창밖 풍경만으로도 자연이 그날의 상태를 알려주는 듯 느낀다고 해요. 바람의 결 하나, 색의 미묘한 변화 하나가 삶에 대한 생각들을 조금씩 바꾸고 늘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자연의 흐름을 보며 나도 저 흐름 속에 있다는 감각을 얻는다고 합니다. 작품 전반에 드러나는 조화와 상생의 관점은 어떻게 형성된 것일까요? 작가의 답변에서 우리는 그 깊은 배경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었던 시절 자연을 관찰하며 관계의 조화를 배우게 되었다고 해요. 자연에서는 갈등마저도 결국 균형으로 돌아오고 어떤 생명도 홀로 존재하지 않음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 경험을 통해 나도 관계를 더 조화롭게 맺어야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고 이것이 지금의 상생 세계관으로 이어진 것이라고 작가는 회고합니다. 작업 방식과 재료 선택, 질서 있는 혼란을 담아내다. 자연의 결을 세밀하게 포착하는 작가의 조형적 접근 방식은 무엇일까요? 작가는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자연의 질서 있는 혼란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잎사귀나 식물의 흐름이 복잡해 보이지만 실은 조화롭게 움직이듯 그 감각을 화면에 옮기는 것이 작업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특히 작품 속에서 강조되는 푸른빛은 작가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작가의 푸른빛은 유년 시절의 특별한 기억에서 왔다고 합니다. 낮에는 늘 집안일을 해야 했기에 밤 10시에서 12시 사이에만 바깥을 접할 수 있었고, 그래서 작가의 기억 속 풍경은 모두 가로등, 별빛, 달빛의 푸른 어둠이었다고 해요. 작가에게 푸른색은 고요함 속에 반짝이는 희망, 무언가 새롭게 시작되는 새벽의 전조 같은 색이라고 설명합니다. 문채, 자개, 은채 같은 독특한 재료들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작가는 전통성과 현대성을 동시에 담아내고자 했다고 설명합니다. 자개의 빛은 시대를 초월하여 존재의 변화를 품고 있으며 문채와 은채는 한국화의 깊이를 더해준다고 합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성질의 재료들이 하나의 화면에서 조화를 이루는 자체가 작가에게는 상생의 미학이기도 합니다. 반복되는 ip사귀, 파초, 해바라기 등의 자연 모티브 역시 작가의 기억에서 비롯된 것인데요. 특히 파초는 선비의 학문 정신을 상징하기에 오랫동안 그리고 싶었던 대상이었다고 합니다. 작가는 자연은 경쟁마저도 하나의 균형으로 환원한다고 말씀하는데 여기서 어떤 의미를 발견했을까요? 작가는 자연 속에서는 갈등도 결국 흐름 안에서 제자리를 찾고 모든 생명이 부딪히는 듯 보여도 결국 함께 살아감을 깨달았다고 설명합니다. 이를 통해 작가는 자신의 삶의 갈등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작업 과정에서 작가의 감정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작가는 자연과 마주하는 순간에는 고요함을 느끼지만 그림을 그리다 보면 어린 시절의 감정들이 떠오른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작업은 작가에게 과거와 현재가 상생하는 일종의 시간여행과 같다고 합니다. 이 상생의 철학은 작가의 개인적인 경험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어려웠던 시절을 극복하며 관계의 조화에 대해 깊이 사유하게 되었고, 이는 자연과의 관계에도 자연스럽게 확장된 것이죠. 오랜 시간 한국화를 지속하면서 작가의 작업에는 어떤 가장 큰 변화가 있었을까요? 작가는 보이기 위한 그림에서 벗어나 내 삶과 기억을 담아내는 그림을 그리게 된 것을 가장 큰 변화로 꼽습니다. 덕분에 작업이 훨씬 편안하고 진솔해졌다고 해요. 해외 전시 경험은 작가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을까요? 작가는 시야를 넓혀주고 한국적 정서가 지닌 독자성을 더 깊이 이해하게 하여 오히려 내 것의 소중함을 깨닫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홍익대학교 대학원에서 동양화를 전공한 시간은 기법뿐만 아니라 동양 사유의 뿌리를 단단히 다지는 기반이 되었고, 생성과 순환 같은 개념은 그때의 학습이 바탕이 되었다고 작가는 말합니다. 또한 공동체 활동은 함께 작업하는 동료들의 존재가 큰 힘이 된다는 것을 일깨워 주었고, 함께 가는 예술적 에너지의 중요성을 느끼게 하였다고 합니다.
최인수 작가는 관객들이 작품을 통해 가장 먼저 평온함을 느끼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 탄생과 사멸 있는 것들이 있는 있는 것들은 저도 흐름에 같이 거스릴 수 없이 타고났다.
자연의 흐름이 주는 안정감과 상생의 따뜻한 온기를 마음껏 느끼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작품 속 시간의 결과 존재의 흔적을 어떻게 바라봐주면 좋을까요?
생명,
작가는 자연을 보는 방식 그대로 빠르지 않게 작게 변화하는 흐름을 따라가며 감상해주면 작품이 더 풍부하게 다가올 것이라고 조언합니다.
탄생과 사멸 있는 것들이 거스릴 수 있는 것들은요, 저도 흐름에 같이 거스릴 수.
이번 전시의 핵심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모든 존재는 함께 흐른다는 감각입니다. 자연과 인간, 기억과 현재가 상생하며 이어져 있음을 작가는 깊이 있게 전하고 싶어 합니다. 앞으로 작가가 탐구하고 싶은 방향은 또 어떤 모습일까요? 작가는 자신의 기억 속 사물, 풍경, 감정들을 더욱 확장하여 하나의 연작으로 이어가고 싶으며 특히 밤의 풍경에 대한 탐구는 계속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최인수 개인전 상생 2025 시간과 존재는 오는 2025년 11월 26일 수요일부터 12월 1일 월요일까지 인사아트센터 4층 부산갤러리, 서울 종로구 인사동길 41-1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연과 인간, 기억과 존재가 서로를 비추며 조화를 이루는 세계, 전통적 기법과 현대적 감각이 결합된 조형 실험 속에서 삶을 바라보는 작가의 온화한 시선과 깊은 사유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예술을 잇고 사람을 잇는 아트플렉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